오늘 본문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는 상황 속에서 그를 도와준 요나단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함께 사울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해 작전을 계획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초하루는 새로운 달의 첫 날을 이르는 말로 월삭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초하루의 백성들은 지난 한 달 동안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셨음에 감사하며 새로운 한 달도 보호하여 달라라는 의미로 나팔을 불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처럼 초하루는 특별한 날이었기에 왕은 신하들과 함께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다윗이 일부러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첫날은 사울도 다윗이 어떤 사고로 인해 부정한 일이 있나 보구나라고 생각하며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에도 다윗이 보이지 않자 사울은 그의 아들인 요나단에게 다윗이 오지 않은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은 다윗과 약속한 대로 아버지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제가 허락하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사울은 분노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 도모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머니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사울이 분노한 이유는 요나단이 다윗 편을 들고 또 도와주게 되면 사울을 이어서 요나단이 왕이 되지 못할 수 있음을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사울은 분노하며 다윗을 더욱더 죽이려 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안위와 가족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안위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권력으로 사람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자 분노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않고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할 때 우리는 분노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철저하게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그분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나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 살아간다면 우리 모두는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처럼 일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분노하고 또 더 악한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결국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울과는 다르게 요나단은 분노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울의 분노에 요나단은 다윗을 죽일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무엇을 했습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뜻을 구하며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사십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요나단은 자신의 안위를 먼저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한 그 뜻을 분별하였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아무리 다윗이 자신의 왕권을 위협함, 위협하는 인물이라 할지라도 그를 죽이지 않고 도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떤 일에 분노, 분노를 하지 않고 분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요나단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버지 사울의 마음을 정확히 알게 된 요나단은 다윗과 정한 시간과 장소에 나아갑니다. 그리고는 다윗과 약속한 대로 화살을 쏴서 신호를 보내고 작별 인사를 합니다. 요나단은 끝까지 분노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다윗을 축복하고 보내어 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러한 요나단의 모습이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모습입니다. 나의 안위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다 가리고 분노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비록 나의 손해, 삶의 손해가 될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한 삶이 금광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